안녕하십니까. 에이엘티의 대표이사 이덕형입니다. 먼저 에이엘티의 IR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에이엘티의 IR을 진행하겠습니다. 회사명인 에이엘티는 Advanced Link Technology의 이니셜을 딴 것으로 선도기술 정도로 해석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에이엘티는 비메모리 반도체의 테스트를 위주로 하는 후공정 전문업체입니다. 발표 순서는 우선 에이엘티의 기본적인 사업 여건과 현황을 개괄적으로 먼저 말씀드린 다음 이어서 구체적인 사업 내용과 핵심 경쟁력, 성장 동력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페이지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과거 우리나라는 대체적으로 메모리 반도체 중심으로 성장하여 왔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을 시작으로 최근에는 인공지능, 가상현실, 전기차, 로봇, 드론, IoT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요구되는 비메모리 반도체의 성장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당사의 사업 분야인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웨이퍼 테스트, final test, packaging 등 다양한 후공정 분야에 직접적으로 수혜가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에이엘티는 비메모리 테스트 중심의 후공정 선도기업으로서 웨이퍼 테스트, final test, packaging, 절단 또는 재배열 등 가공 분야에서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시장 지위를 구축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글로벌 고객사와 안정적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매출은 최근 3년간 연평균 20.1%로 성장해 왔으며 2023년 1분기도 142억 원의 매출과 이익률 28.9%에 해당하는 47억 원의 영업이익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장과 성과는 향후 상당 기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회사의 개요와 사업 영역, 공정 영역과 사업장 및 생산 인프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회사는 2003년 7월 23일 창업하여 현재까지 약 20년간 비메모리 테스트 중심의 후공정 사업을 영위해 오고 있습니다. 현 대표이사인 저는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에서 전무이사로 퇴임할 때까지 약 30년간 주로 각종 비메모리 반도체의 공정 개발 및 생산을 담당하였으며, 이후 삼성전자의 후공정 전문 자회사인 스테코의 대표이사를 지낸 후 에이엘티에 합류하였습니다. 당사의 사업 영역을 보면 모 회사인 에이엘티는 각종 비메모리 반도체의 테스트와 후속 공정, 자회사인 에이지피는 CIS의 패키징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사업 영역에 대하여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엘티의 사업 구성은 2022년 매출액 기준으로 볼 때 웨이퍼 테스트 부문이 78.8%, 패키징 부문이 13.7%, 기타 final test 및 후공정 부문이 7.5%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취급하는 반도체 분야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DDI는 Display Driver IC의 약자로 TV, 스마트폰이나 PC, XR 기기 등의 각종 디스플레이를 구동하는 기능을 합니다. CIS는 CMOS 이미지 센서의 약자로서 빛을 전기 신호로 변환하는 전자필름의 역할을 하며 스마트폰, CCTV, 자동차나 로봇 등의 카메라 시스템에 적용됩니다. Power Management IC를 포함한 전력 반도체는 각 전자부품의 전력을 공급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하며 MCU와 AP 등 SoC는 각 전자제품의 전체 또는 일부를 제어하는 두뇌의 역할을 하는데 이들은 거의 모든 전자제품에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엘티에서 진행하는 반도체 후공정 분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에이엘티는 후공정의 total solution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DDI, CIS, 전력 반도체, MCU와 SoC 등 각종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웨이퍼 상태에서의 테스트를 수행하며 테스트 후 가공 공정으로 IGBT thin wafer의 테두리를 절단하는 rim cut 공정과 양품 칩만을 고객이 원하는 규격에 맞게 재배열하는 CIS의 recon과 DDI의 COG pick and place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회사인 AGP에서는 CIS 칩에 대한 packaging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필름 기판 위에 조립된 DDI 칩과 CIS 패키지에 대한 final test까지 구축함으로써 고객에게 후공정 전 분야에 대한 다양한 공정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ALT와 AGP는 CIS 분야에서 상호 시너지 창출을 통하여 지속적인 사업 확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장 및 생산 인프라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ALT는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성장과 이에 따른 글로벌 고객사의 니즈에 맞춰 지속적인 사업 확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ALT는 타사 대비 강화된 원스톱 서비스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으며 현재 12,348제곱미터 규모의 공장에서 웨이퍼 테스트부터 packaging까지 연 841억 원 수준의 capa에 해당하는 생산 인프라가 setup되어 있습니다. 신규 공장은 기존 사업의 확장과 더불어 최근 사업이 확정된 메모리 컨트롤러와 향후 사업 예정인 AP 등 신규 아이템에 대한 웨이퍼 테스트 등 추가적인 생산 인프라가 요구되고 있어서 조감되어서 보시듯이 현재의 약 6.6배인 66,115제곱미터의 건축 면적에 2025년까지 현재의 1.4배인 1,144억 원까지 capa 증설을 계획하고 있으며 건축은 2024년 상반기 중 착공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ALT의 핵심 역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ALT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양호한 경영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2020년 307억에서 2022년 443억까지 연평균 20.1%의 성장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으며 영업이익의 경우 올해 1분기 만에 전년 이익의 절반인 41억 원을 이미 달성했고 영업이익률은 28.9%를 시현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법인세 가감 효과를 제외하고도 36억 원의 이익률 25.4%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당분간 지속될 것이며 특히 하반기부터 반도체 경기 회복에 따라 매출액 증가는 더욱 두드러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핵심 역량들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에이엘티는 사업 포트폴리오가 다양하게 구축되어 있습니다. 우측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에이엘티는 DDI, CIS, 전력 반도체, MCU와 SoC 등 다양한 제품에 대해 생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다른 비교 peer들은 당사에 비하여 고객과 제품이 상대적으로 편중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변화된 제품 포트폴리오는 에이엘티가 안정적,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에이엘티는 독자적으로 차별화된 신기술을 개발하여 사업 기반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력 반도체 thin wafer에 대한 full auto rim cut 가공 기술은 5개 공정을 한 개의 설비에서 연속 진행하도록 에이엘티가 설비 개발을 주도하고 특허화한 기술로서 초정밀 sawing을 통해 절단면을 최소화함으로써 net die loss를 최소화하는 등 국내에서 유일하게 세계 최고 품질의 공정을 단납기로 제공함으로써 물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독자 기술을 바탕으로 웨이퍼 테스트부터 rim cut까지 턴키 방식으로 사업을 연계할 수 있는 부분은 타사 대비 차별화된 에이엘티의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엘티는 고객 맞춤형 제품 생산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테스트 전체를 고사양 설비로 진행하지 않고 테스트 아이템들을 나누어 저사양 설비와 혼용하여 진행함으로써 전체 원가를 낮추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다품종 소량 생산이 필요한 제품군에 대해서는 오랜 생산 관리 노하우에 기반한 customizing 전략으로 안정된 수율과 납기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매년 외향이 20.1% 수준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엘티는 다양한 고객으로부터 다양한 제품을 확보하여 장기 거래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CIS는 SK하이닉스와 픽셀플러스 등, 전력 반도체는 삼성전자와 매그나칩 등, MCU는 오버브 반도체, DDI는 삼성전자 등입니다. 그중 A사양 매출은 에이엘티의 rim cut 기술을 인정받아 동분야의 사업을 시작한 뒤 이후 신규 아이템들에 대한 웨이퍼 테스트가 확대되면서 2021년 24억 원에, 9.4억 원에서 2022년 146억 원으로 매출이 급증하였습니다.
그리고 2023년 1분기 매출은 88억 원으로 2022년 연 매출의 60%를 달성하는 등 더욱 큰 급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엘티의 성장 동력과 로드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엘티의 성장 로드맵 1단계는 Recon, COG Pick and Place 기술을 CIS와 DDI의 웨이퍼 테스트 사업에 연계하는 후공정 기술 기반 기존 사업 확대의 본격화입니다. 2단계는 양산 개시를 목전에 두고 있는 메모리 컨트롤러 웨이퍼 테스트를 기반으로 하여 AP 등 고사양 SoC 제품까지 신규 아이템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3단계는 미래 고성장이 예상되는 SiC 등 신재료 차세대 전력 반도체에 대한 차별화된 후공정 기술을 개발하여 이를 발판으로 시장을 선점하는 것입니다. 먼저 당사의 사업과 관련된 산업 전반 환경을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현재 예측되어지는 다양한 글로벌 혁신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은 관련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 급증을 요구하고 있으며, 이는 에이엘티의 사업 확대에 매우 우호적인 환경으로 판단됩니다. IoT 분야가 2025년까지 309조로 약 1.9배가 성장하고, 전기차 분야는 25년까지 567조로 2.4배가 성장하며, AI 분야는 25년까지 420조로 4.4배가 성장되고, 로봇 분야는 2030년까지 22.5조로 2.8배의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 산업들의 성장에 필수적인 반도체도 큰 폭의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 규모 및 전망을 보면 2030년까지 비메모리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각각 423조와 300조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종합 반도체 회사인 삼성전자가 2042년까지 약 360조의 투자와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통한 팹리스, 소부장 등 150개 기업 유치를 계획하고 있으며, SK하이닉스는 PMIC, DDI 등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사업을 추진 중이며, 고부가가치 CIS 제품을 위한 연구개발 인력 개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거대 글로벌 업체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비메모리 반도체 투자를 지속적으로 확대하는 것은 에이엘티의 사업 확장과 성장에 매우 우호적일 것입니다.
에이엘티 성장 전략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기보유 기술을 기반으로 기존 사업을 확대하는 방안입니다. 에이엘티는 기술을 기반으로 주요 고객과 상호 윈윈할 수 있는 차별화된 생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 setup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에이엘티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CIS 테스트와 recon, DDI 테스트와 COG pick and place 등 웨이퍼 테스트와 재배열 공정을 원스톱 솔루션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고객은 수율 향상, 원가 절감, 납기 단축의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되고 결국 품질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turnkey solution 제공을 통해 기존 사업인 DDI와 CIS에 대한 웨이퍼 테스트의 본격 확대와 신규 고객 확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규 사업 영역 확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에이엘티는 CIS, DDI, IGBT 등의 전력 반도체와 MCU에 대한 테스트, 그리고 IGBT에 대한 후속 가공 공정인 림 cut 공정을 주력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 IGBT와 DDI 제품은 국내 최고의 글로벌 업체인 A사로부터 최근 1, 2년 사이에 수주된 것이며, 추가로 메모리 컨트롤러 제품을 신규 수주하여 2023년 7월부터 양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요 고객의 성장에 발맞추어 신규 아이템 확장을 지속하고 있으며, 향후 AP 등 고부가가치 제품까지 확대를 추진 중입니다. 또한 SiC나 갈륨 나이트라이드 등 차세대 전력 반도체에 대해서도 차별화된 기술 개발을 통하여 시장 선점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선제적 기술 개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에이엘티는 독자 개발한 림 cut 기술을 기반으로 사업이 한 단계 크게 도약할 수 있었던 경험으로부터 선제적 기술 개발의 중요성을 특히 강하게 인식하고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세대 전력 반도체인 SiC 소자는 고온 고전압 환경에서 유리하고 전력 효율이 높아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및 전기차에 주로 사용되어 시장 규모가 2028년까지 연평균 36.4%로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에이엘티는 기존의 기술 상용화를 완료한 실리콘의 림 cut 기술을 SiC 반도체에 응용하여 새로운 기술 개발에 착수하였으며, 2024년에 상용화하여 시장을 선점함으로써 새로운 고객과 제품을 확보하여 한층 더 높은 매출과 수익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성장 전략에 맞추어 저희 에이엘티는 신규 사업장에서의 capa 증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DDI 웨이퍼 테스트의 capa 확대, 그리고 메모리 컨트롤러 웨이퍼 테스트의 증설 투자와 향후 고부가가치 AP 등에 대한 테스트 장비 신규 투자를 위하여 제2공장을 2024년 상반기 착공하여 2025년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꾸준한 기술 개발과 지속적인 증설 및 신규 투자로 회사의 성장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엘티의 비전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구축된 다양한 제품 및 고객 포트폴리오 기반 위에서 당사만이 보유한 테스트 및 후공정 연계를 통하여 국내 비메모리 시장의 성장에 발맞추어 기존 아이템 확장과 신규 아이템 확대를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래 성장이 예상되는 분야에 대한 차별화 기술을 선제적으로 확보하여 시장을 선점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활동과 함께 적절한 규모의 투자를 적기에 시행하여 사업 확장에 잘 대비하고 체계적이고 내실 있는 경영을 통하여 국내 비메모리 반도체 후공정 분야의 top tier 기업으로 도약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